별꾹 키즈짱.
KIN공게임 한글을 쏘다. 한글 게임인데요. 음, 게임 방법은요. 마우스를 움직여 캐릭터가 들고 있는 두 개의 한글판 중 올바른 한글판을 마우스를 눌러 맞춥니다. 틀린 한글판을 맞추면 생명이 줄어듭니다. 모든 캐릭터를 맞춰 없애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총알은 총 스무 개 모두 떨어지면 게임 실패합니다. 어, 건슈팅 형식인가봐요. 이건 한글 게임입니다. 바로 시작해보죠. 일 단계 음, 개구 쟁이가 맞죠. 바늘, 바느질, 낚시, 산뽕, 우리, 달맛이, 부억, 키역이 맞죠? 숨마, 꼭 밑에, 밑에 거. 어, 이거 뭐야 이게. 팔꿈치, 해돋이. 어, 빨리 지나가요 이게. 나, 나뭇가지, 반딧불. 이거 밑에 같은데 아닌가? 아, 맞네. 아, 다 맞췄어요. 이게 생명이 줄어든 게 없으니까 다 맞췄네요. 이게, 예, 맞는 단어를 쏴야 돼요. 이 단계 재떨이, 바람, 아, 빨리 지나가요. 바람, 개비, 나뭇잎, 농사꾼, 아, 굿간, 아, 마구간이구나. 아, 이거 틀렸네. 왈괄량이, 반, 장롱, 각, 개부, 나눗셈, 나무꾼. 아, 나무꾼이가 시옷이 안 붙는구나. 아유, 어렵다 이것도. 방앗간, 반지꼬리, 반지, 밑에 거 같은데 아닌가? 아, 밑에 거 맞네. 반지꼬리. 삼 단계. 어, 회복이 안 돼요. 생명은 줄어들면 회복이 안 돼요. 책꽂이, 하루 강아지, 소꿉놀이, 쓰레기, 잔, 장, 장난감, 가, 개, 나침반, 바, 걸레, 햇님. 아, 해님이 맞네요. 어, 이것도, 어, 은근히, 이게, 맞춤법 맞추는 게임인데 은근히 어려워요, 이게. 아, 맞춤법을, 야, 야, 한국말 맞춤법도 은근히 어려워요. 우리가 은근히 틀리기 쉬운 그런 표현이 많거든요, 이게. 어, 저도 이게 좀 헷갈립니다. 지금 와서 하니까. 다시 해볼게요. 이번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해볼게요. 일 단계부터 다시 해볼게요. 아이고, 이 스무 발 있다는데 하나 잘못해가지고 쐈어요. 난쟁이, 난장이, 난쟁이, 책꽂이, 방, 단, 팔꿈치, 해돋이, 장롱, 떡볶이, 소꿉놀이, 텔레부억, 숨바꼭질, 텔레비전이 맞는 것 같은데. 전이네? 어, 뭐야 이게. 외래어인데 지금 좀 봐주면 안 돼요? 방 앞간, 단축 구멍, 걸레, 나침반, 나무가지. 어? 아까 나뭇가지 쐈는데 틀렸다고 나오지 않았나요? 뭐야 이게? 달마디, 바, 위틈? 바 위틈이 맞네요. 산뽕, 우리, 바람, 개비, 말괄, 량이, 쓰레기, 장난감 가게. 삼 단계 농사, 꾼, 가게, 가계부, 발걸음, 해, 해님, 해님. 아까 이거 틀렸죠? 해님, 하둑강아지, 재떨이, 낚시, 바느질, 개구, 개구쟁이, 개구쟁이, 나눗셈, 턱받이, 마굿간이었나요? 구간, 아, 헷갈려요. 마구간. 아, 마구간이 맞아요. 게임 성공. 아우, 헷갈려요, 이게. 그 시옷이 붙냐, 이 받침 붙느냐, 안 붙느냐, 그거 차이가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게. 킨공게임 한글을 쏘다였습니다.